아클란, 무슨 뜻인가요?
네, 아클란은 그 필리핀에 있는 휴양지의 한 도시의 이름이고요. 요즘 뭐 코로나로 많이들 지치셨을 텐데 저희 아클란으로 뭔가 휴양이라든가 이런 거 하는 느낌을 좀 받아보시라고 아클란이라는 이름을 지어봤습니다.
자, 단열 부분 여러분 지금 하고 계신 거 보여주신다고 합니다.
네. 네네네.
네.
일단 여기 하우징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이제 아주 금, 금색으로, 예, 아주 고급지게 꼼꼼하게 쌌고요.
네.
예, 안에 보시면 아까 제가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하셨죠?
네.
말씀드렸죠? 네.
아, 이쪽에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이 두께가 무려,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손가락이 쑥 안에 들어갈 정도로 이렇게 두껍게, 예, 이렇게 이제 바뀌었습니다.
네. 전체가 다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다 돼 있습니다. 예, 예, 예.
본부장님, 저기 B타입도 한번 보여주세요.
네. B타입이요.
네.
B타입 같은 경우에는 잠깐만요. 차량이, 아, 여기 잘 됐네.
네.
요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 보시면 이런 두께의, 예, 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 네.
예.
요렇게.
예.
아, 진, <coughs> 네.
이, 여기도 이제 이런 식으로 들어갈 겁니다. 예.
요렇게 바뀌셨구나. 우와.
네.
여러분, 요렇게 바뀌었네요.
음.
자, 빈틈이 없이 진짜 이렇게 틈만 있으면 모두 다 작업을 하고 계시네요.
네. 네. 네네.
천장 쪽도 이렇게. <laughs> 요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네.
시청자분들한테.
네.
노력 많이 하셨으니까 알려야죠.
네. 네. <laughs> 이런 식으로 정말 두꺼운 재질을 지금 단열로 사용하기 때문에 이제 걱정 정말 안 하셔도 됩니다.
<laughs>
<laughs> 네.
알겠습니다.
확실히 공간 활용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공간 활용이 좋은 게 캠핑카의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고요. 또 여자들은 그 주방 공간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좀 그걸 많이 체크해 보실 것 같은데, 공간 활용이 정말 다양하게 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요소들, 장치들을 설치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 이용해 보시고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저희 아클란 S는요, 어, 요번에 이제 스타리아로 제작된 캠핑카고요. 인승은 사 인승입니다. 그리고 앞에 일 열 시트는 요렇게 이제 회전으로 다 적용이 돼 있고요. 요 회전도 저희가 요번에 처음으로 전동식으로 다 적용을 시켰어요.
아, 전동이라고요?
예, 예. 그래서 버튼만 눌러도 이렇게 편하게 원하시는 각도로 조절해서 회전이 다 가능합니다. 음, 그리고 이제 저희가 항상 그 강조하는 부분인데 honeycomb 패널로 똑같이 이번에 스타리아도 아클란에 다 적용이 돼 있고요. 그리고 뒤쪽으로는 이렇게 이제 고정 침상 밑에 충분히 넓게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으로 이렇게 예, 꾸며져 있고요.
스타리아인데도 이렇게 후면 침상이 나왔어요.
네, 맞습니다.
드랍 베드 때문인가 봐요.
그렇습니다. 예, 드랍 베드 적용해서 침상이 좀 좁아져도 드랍 베드랑 벙커 베드에 충분히 사람이 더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나와서 이렇게 적용이 돼 있습니다.
이쪽에 하부나 이러한 것들은 별도로 좀 되어 있는 게 있나요?
어, 하부는 저희가 이제 코일 스프링이랑 소, 그 쇼크업쇼바로 적용을 했고요.
네. 보일 수, 보이나?
지금 여기서는 아마 안 보일 거예요.
네.
예. 그리고 이게 이제 요번에 출시된 거다 보니까 저희가 조금 더 보-, 그 개선은 할 예정입니다.
기본으로 제공이 되는데 쇼크옵쇼바랑 코일 스프링 두 가지를 보완하셨고, 이 스타리아로 C형 캠핑카를 많이 하는 데가 없어요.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 이유가 차체 강성 얘기가 조금 있긴 하거든요.
네네네.
그 부분 좀 보완된 게 있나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면은 이제 차량을 커팅을 해서 저희가 패널을, 예, 그 측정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말씀하신 대로 여기, 여기 위에 다 가로바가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또 여기, 여기 양쪽에도 전부 다 보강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좀 벽체 쪽으로 보강을 하신 거네요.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꼭 짚어야 될 부분인 것 같아서.
아, 네네네.
네. 그 후면도 엄청 이뻐요. 울긋불긋하니까 좀 남성스러움이 조금 강조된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요.
네, 그 전에 저희가 제작했던 뭐 포스 육오공이라든가 오육공 이런 모델들은 좀 둥근둥근 형태로 돼서 좀 여성스러웠었다고 하면은 요번에 이제 아클란 같은 경우는 조금 남성스러운 이미지를 살려봤습니다.
자, 여기에 뭐 도장이나 뭐 기타적인 부분들에서는 다온의 특장점은 이미 다들 알고 계시니까, 자, 이 아클란 어떤 휴양을 즐길 수 있을지 실내 한번 보여주시죠.
네. 네.
가시죠. 이 문도 요즘에 유행하는 도어랑 같이,
네, 맞습니다.
아, 이 swivel이 주는 이 장점은 그쵸, 어마어마하네요.
개방감. 예. 예.
앉아볼까요?
한번 앉아보시죠.
여러분 착좌감이나 뭐 높이라든가 이런 거 좀 봐드릴게요. 자, 일단은 시트 이게 전동이래요, 여러분. 이거 배 좀 가리고.
<laughs> 저도 좀 가리겠습니다.
<laughs> 여기 스위치가 있-, 아까 있다고 그러셨고, 또, 또,
네, 그렇게 원하는 각도로 딱 멈추면은 멈추고요.
네,
앞으로까지는 돌리려면은 계속 누르고 있으면 돌아갑니다.
누르고 있으면 돌아가고,
네, 다만 이제 여기 각도가, 예, 등받이가 걸리면은 살짝 꺾으면은 부드럽게 돌아가고요.
네, 요건 좀 내려야 되겠죠? 네, 이렇게. 아, 전동 들어가니까 엄청 편하긴 하구나. 높이 부분, 여기 턱도 없어요, 여러분. 여기 아래 기존에 요러한 어떤 턱이 있었거든요. 이 턱도 없네요, 스타리아 버전에서는. 여기에 대한 사용성, 요거를 요렇게 왔다 갔다 가능하니까,
여기도 이제 이쪽에서 앉아 계셔가지고 뭐 식사라든가 뭐 술 한잔 드실 때 테이블이 좀 더 확장되면은 편하게 드실 수 있어서 저희가 이렇게 확장형 swivel 테이블을 연장을 했고요.
네,
요렇게 그냥 돌리면은 간편하게 딱 맞고 들어가고, 우리 자녀분들이나 이렇게 이제 그 동승해서 캠핑을 가시는 분들이 음료라든가 이런 거 편하게 뭐 즐기실 수 있게 홀더가 다 마련이 돼 있고요.
이렇게 딱 해서 들어가고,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요게 이제 또 하나의 또 특징인데, 콘센트랑 고속 무선 충전까지, 예, 다 장착을 해 놨습니다.
무선 충전 딱 위치 좋다. 위치 좋은 것 같아요.
네.
<laughs> 여기 시트 한번 또 앉아봐야 되잖아요. 시트 여러분 요거 보실 때 요 각도 있잖아요. 각도 보셔야 돼요. 요렇게 앞쪽이 좀 올라와 있어야 돼요. 그래야 이동할 때 좀 더 편하거든요. 근데 그 부분 충분히 반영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불편하시면은 살짝 당겨서 등받이를 제끼면은 좀 편하게 가실 수 있고요.
네, 알겠습니다. 자, 다, 다시 한 번 더 배 가리고, <laughs> 자, 요렇게 시트 한번 누워볼게요. 이 정도까지. 어떻게 보이세요? 두 명 이렇게 앉아서 가는데 여러분 어떻게 보이십니까? 뒤쪽에는 주로 아이가 타고 갈 거고, 어른 둘이면은 여기 뭐 팔이 약간 둘이는 닿기는 하는데, 이것도 크게 빼면은 공간이 없어지니까.
맞습니다.
그렇죠.
음.
이 정도면 준수한 것 같아요. 목받이라든가 이게 딱 위치도 좋은 것 같고요. 음, 많이 고민하셨네요.
잠, 잠이 좀 오는 것 같지 않습니까?
<laughs> 어, 잠은 안 와요? 아, 네. <laughs> 단호박. <laughs> 이제는 여기 이 열 시트에 이러한 착좌감 개선들이 많이들 하지 않을까 싶네요. 위쪽에는 벙커가 있고
전동 드랍 베드입니다.
전동 드랍 베드.
음, 드랍 베드도 이렇게 이제 버튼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제 키가 오른쪽으로 도, 돌아가 있는 상태에서 하강 버튼을 눌러주면은 이렇게 내려오고요.
아우, 빠르다. 엄청 조용하고 빠르네요.
예. 그리고 limit 기능이 있기 때문에 계속 누르고 있어도 다 내려오면은 알아서 멈춥니다.
이게 limit인가요? 벙커랑 맞춰 놓으셨나봐요.
예, 딱 평탄화가 돼 있어요.
아, 지금 어마어마한 벙커가 나타났습니다. 여기서 저는 밑에서 놀 수 있을까?
어떤 거죠?
애들 재워놓고 어른들 놀 수 있을까? 라는 게 좀 있는데, 앉아볼까요?
다시 한번 앉아볼까요?
네. 요거까지 되면, 아, 그쪽에서 하면 되겠구나.
오, 괜찮습니다. 편합니다. 예.
<laughs> 애들 재워놓고 여러분 위에다가 또는 뒤에다가 재워놓고 이쪽 둘이는 또 즐길 수 있고, 여기는 제가 앉아볼게요, 여러분. 일단은 그렇게 즐기시면 되는 공간이고, 일단 요것 때문에 실내 레이아웃이 좁지 않게 나온 것 같아요. 수입이 되면서.
네, 맞습니다.
네.
어, 여기에는 이제 저희가 기존에는 버튼식의 컨트롤러를 썼었는데요. 지금은 이제 이렇게 터치 형태로
그렇고, 이거 아이오티도 되나요?
아이오티는 아직 적용 안 돼 있습니다.
아직은 아니시고, 그 아마도 디투랑 디파이브가 같이 들어간 것 같은데 맞나요?
예. 디 파이브만 들어가 있어요. 디 파이브만 넣어도 이제 통풍구가 하나면 굉장히 또 좀 겨울에 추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그 뒤쪽에 송풍구가 있고요.
여기 하나,
예, 그리고 샤워실에서도 따뜻하게 샤워하실 수 있게 있고, 위에서 주무실 때도 추울 수가 있어요.
여기 하나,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은 송풍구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내려서 송풍구를 켜고 잘 수가 있고요.
여기도 하나. 네. 이쪽에 신발장인가요?
네, 신발장이고요. 이렇게 열어서 신발이라든가 뭐 각종 수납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여기도 간단하게 신발 넣을 수 있게 공간이 마련돼 있어요.
여기 아래에도 공간 다 살리셨구나.
예, 예. 네네.
자, 싱크 공간 한번 볼까요?
저희가 그동안은 원형 싱크볼을 많이 썼었어요. 근데 원형 싱크볼을 쓰다 보니까는 사모님들이 이제 설거지라든가 이런 걸 했을 때 이거를 그 설거지된 접시라든가 그릇을 올려놓을 공간이 좀 부족했었어요. 그래서 요번에는 사각 싱크볼을 적용을 하고 그런 건조대까지 있어서 여기다가 이제 설거지한 걸 놓고 이렇게 분리해서 쓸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싱크볼을 좀 적용을 했고요.
맞아요. 요즘에 많이들 또 유행, 다시 유행하는 그거 적용하셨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도마도 이렇게 서비스로 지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연장 선반이 있어서 예, 충분히 뭐 요리하시는데 불편 없이 사용 가능하시고요.
네. 그리고 여기 좀 특별한 게 보이는 것 같은데 얘는 뭐예요?
여기는 이제 우리 요리할 때 뭐 조미료라든가 이런 양념통 선반하는 게 좀 부족했었어요, 그동안.
네. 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조미료라든가 양념통 같은 걸 넣을 수 있게 공간을 마련해 놨습니다.
이쪽에도 이렇게 이쁘게 데코, 예, 깨알이네요.
깨알 수납 공간. 예. 예.
<laughs> 냉장고는 크게 들어갔구나.
네.
비프리 프리고는 뭐
요거는 저희 뭐 항상 강조하는 냉장고 중에 하나고요.
항상 요트.
고객님들, 예, 만족하시는 항목 중에 하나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요건 요렇게만 짚어드릴게요. 다 아셔, 요거는 좋은 거.
<laughs>
<laughs> 화장실은 댐퍼도어가 들어가 있고요.
네.
좀 단위져 있어요.
네. 요게 보시면은 그 스타리아가 요 밑 공간이 그 휠베이스가 올라가는 부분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단이 지어져 있는데, 그래도 변기랑 샤워하는 공간이 뭐 좁게나마 구분이 돼 있어서 괜찮아 하시더라고요.
음, 네. 요것도 한번 또 짚어드려야 되겠다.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단이 올라가 있어요. 여기 변기가. 그럼 여기 앉았을 때 발이 어떻게 되는지랑 여기에서 샤워할 때 어떻게 좀 공간이 나올지 여러분 짚어드릴게요. 들어왔을 때 여기 폭이 조금 넓게 빠졌어요, 여러분. 요 폭이. 그래서 들어왔을 때 막 너무 좁다라는 느낌은 전혀 들지는 않고요. 변기에 앉았을 때 어, 다리는 약간 들리긴 하네요. 이렇게 하고 해야 되나? 약간 들리긴 합니다.
변기가 이게 회전, 회전이 되거든요.
네. 아,
그렇죠.
이렇게. <laughs> 여러분, 방법은 있습니다. 이렇게. 휘일 베이스 때문에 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는 디자인이신 것 같아요. 이런 아이디어로 좀 쓰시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한번 짚어드렸고, 샤워할 때는 여기에서 샤워를 하게 될 텐데, 네, 뭐 특별하게,
문을 한번 닫아 볼까요?
네, 음, 특별하게 막 이쪽 단 때문에 문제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네, 요 앞뒤 공간을 조금 더 넓게 빼신 것 같아요. 느낌이 정사각형이네요, 안에가.
네, 정사각형입니다.
그래서 그런가 보구나. 길쭉한 모양이 아니라
뭐 넓진 않은데 여기에 간단하게 간이 옷장을 좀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열어보시면은 여기 이제 옷걸이봉도 있고요. 예, 간단한 옷 같은 거는 좀 수납할 수 있게 준비를.
옷장으로. 그러네요. 싱크 공간 약간의 줄이면서 이 공간을 깨알 공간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아이디어 누가 내신지 모르겠는데 괜찮게 <laughs> 내신 것 같아요.
예.
<laughs> 네, 디자인 효과도 괜찮은 것 같고요. 침실 사이즈는 얼마인가요?
천이백에 한 천구백 정도 될 겁니다.
예, 색상 조합은 이렇게 다 깔맞춤으로 벽체랑 다 하셨네요.
예. 그리고 요런 색상들도 다 고객님이 원하시는 색상으로 변경도 다 가능하십니다.
네. 음, 여기는 블랙 계열하고 화이트하고 섞으셔 가지고,
좀 침실이다 보니까 아늑한 분위기를 좀 연출해 보고자, 예, 그렇게 좀
네, 그러네요. 느낌 어떠십니까? 자, 쫙 천장에는 이렇게 간접등이랑 이런 디자인을, 디자인을 많이 넣으셨어요.
신경 많이 썼습니다.
<laughs> 여기 벽걸이 에어컨이 들어가나요?
네, 벽걸이 에어컨 여기 들어가 있고요.
네, 내려놓고 쓸 수도 있는 거예요.
어, 내려놓고 쓸 수도 있고요. 열어놓고 쓸 수도 있고요. 그거는 고객님 취향에 맞춰서 쓰는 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구멍을 뚫어 놓으신 거고요.
네네네.
여기 수납 부분들을 보니까 열고 닫는 게 아니라 다 저렇게 요렇게 댐퍼도어로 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어, 이제 댐퍼도어를 많이 하시는 이유가 이게 수납이 문으로 이렇게 열고 하, 하다 보면은 뭔가 공간을 좀 잡아먹는 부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댐퍼로 한번 적용을 해봤고요. 티비가 매립이 돼 있는데 뭐 안 보실 때는 이렇게 가려놓고 사용이 가능하시다.
네. 아, 깔끔해지기는 하구나.
네.
요런 걸 노리셨구나.
네.
요런 또 차이점이 있으시구나. 여기에 토출구요.
여기에도 토출구 하나 있고요.
토출구 나왔어요?
예.
아, 저는 이거 아까 저기 포스에 없었어 가지고 나와 있구나.
네.
잘하셨다. <laughs> 뭐 이백이십이나 이러한 것들 다 있고요.
전기 쓸 수 있고요. 예.
독서등 여러분 이렇게 아, 십 년을 기울였다고 하는 게 이제 세세하게 보여지긴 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최종 이제 이 차량의 옵션이랑 가격
어, 지금 저희가 여기서 다 보여지는 거는 기본 옵션으로 다 제공이 됩니다. 근데 이제 전동 드랍 베드만 옵션으로 저희가 채택을 했고요. 다만 이제 저희가 신차 출시 기념으로 프로모션으로 얘는 당분간은 무상으로 장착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언제까지요?
그거는 아직 기한은 정해져 있지 않은 것 같아요.
일, 많이 팔릴 때까지.
예, 맞습니다. <laughs>
<laughs>
Of my life, I want to run the red lights. I've got to run this show. You always take me so high. You always make the highlights.
가격은요?
어, 가격은 부가세 포함 구천칠백만 원으로 지금 책정을 하고 있습니다.
개소세는요?
개소세는 별도입니다.
별도요.
예.
부가세 포함 구천칠백만 원.
네네.
아, 네. <laughs> 아, 네. <laughs> 여기서 제가 뭐 추가 말을 드리기가 좀 그러긴 하네요.
네. 어, 금액적인 부분은 뭐 비싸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또 요즘 뭐 자재비라든가 워낙 상승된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최대한 고려해가지고 가격 책정한 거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 아클란 요번에 좀 신경 많이 써서 예, 개발했고요. 이제 나왔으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연락 주시면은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다온티앤티 아클라스 S 모델을 리뷰하고 들어가는 길입니다. 우선 좋았던 부분부터 먼저 얘기를 드리면, 일단 뭐 스타리아 기반이기 때문에 캠핑카 자체가 멋스럽게 이쁘게 제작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swivel 시트가 적용이 되면서 실내 공간을 조금 더 넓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들이 있었고, 실내 색상 조합들이 굉장히, 어, 세련되고 괜찮았어요. 다온티엔티가 아이보리와 파스텔 톤으로 가는 것 같은데 그 색상 조합은 정말 좋아 보이더라고요.
실내 취침 공간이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죠. 벙커 bed, drop bed, 후면 베드 이렇게 취침 공간이 확실하게 잘 배치가 되어 있었고, 우리 swivel 시트가 주는 그러한 다이닝 공간에서 주는 쾌적감은 정말 좋아 보였고요. 그리고 최근에 트렌드를 많이 반영해서 템퍼도어라든가 뭐 벽걸이 에어컨, 그리고 큼지막한 싱크 수전, 이러한 것들이 다 적용이 된 그러한 모델이었습니다. 그럼 다소 좀 아쉬웠던 부분은 뭔가 하면은 가구 마감들이나 이런 색상 조합들은 정말 좋았는데, 이런 가구가 접합되면서 피스들이 들어가는데 좀 눈에 보이는 부분들의 피스를 막아주려면 스티커가 붙어있는 부분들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 그거를 좀 설계단에서 좀 보이는 부분이 아니라 다른 쪽으로 좀 피스를 쪼일 수 있게 설계가 됐으면 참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 조금 드는 부분이 있었고, 그리고 이열 시트가 상당히 편하거든요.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기존에 나왔던 것보다는 상당히 편하게 착좌감이 좋게 만들어지긴 했는데, 거기 앞에 테이블이 있어요. 테이블이 있는데 거기 다리가 내려와 있는데 그게 들어가고 나오고 하면서 이열에서는 자주 들어가고 나와서 이동할 때는 할 거 아닙니까? 그때 좀 다리 부분에 다리에 걸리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식탁을 치우면 해결되긴 되는 건데, 일단은 물을 조금 닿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식탁 부분에. 그래서 그거는 이동을 할 때는 식탁을 좀 치워놓고 조금 더 넓게 사용을 하시면 뭐 개선이 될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뭐 가장 아쉬운 부분은 좀 가격 부분이, 요즘 캠핑카가 이제 억억 하는데 여기도 이제 어, 거의 억이죠. 구천칠백에 어, 개소세가 포함되면은 뭐 일억이 넘어가니까, 그래서 가격 부분이 좀 많이 좀 아쉬운 부분이긴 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제품의 완성도라든가 또 최근의 트렌드, 그리고 색상 조합들, 어, 그런 것들, 그리고 단열 부분도 완벽하게 지금 네, 라인도 들어가서 봤는데 어, 완벽하게 보완이 돼서 이제 출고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품 자체는 굉장히 완성도 높게 나왔다. 가격만 조금만 더 좀 신경 써 주셨으면은.